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, 강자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제 드디어 1억을 이제 모았습니다. 보시면은 9250만 TP 정도가 나와 있는데, 이제 수수료 payback을 보시면은 제가 선수를 많이 팔아가지고 이제 2000만 TP 정도가 되고요. 다 합치면은 이제 1억 1000 얼마가 될 텐데, 우선은 이거 다음 주에 다 받으면은 1억이 훨씬 넘고요. 제가 일단 열심히 선수를 팔려고 했는데 다들 안 팔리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payback을 받으면은 1억이 넘는다는 거 알려드리기 위해서 일단 찍고 있는 거고, 이제 이 1억으로 제가 팀을 짜려고 합니다. 대한민국 리버풀 제가 예전에 많이 짰기 때문에 좀 신선한 팀을 짜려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추천해 주시면은 제가 이제 그 팀을 짜보는 형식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